이재명 대표가 윤석열과 국짐에게 한방 먹였습니다. 바로 지역사랑상품권 의무화법 추진인데요. 지역사랑상품권은 전 국민에게 사랑받는 정책이며 실질적인 효과를 보이고 있는 정책입니다. 이러한 민심을 보면 윤석열은 이재명의 법 추진에 거부권 행사하기란 꽤 부담스러울 것으로 보입니다. 또 세수가 부족하다는 말로 거부하기에는 내년 후쿠시마 오염수 대응 예산으로 칠천삼백억을 사용할 예정이기 때문에 국민들이 이를 부적절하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방류는 일본이 하는데 뒤처리는 왜 대한민국 국민의 혈세로 해야 하는지 그 누구도 이해하기 어렵기 때문이죠. 애초에 오염수 방류를 반대하고 민생을 위해 칠천삼백억을 사용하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어쨌든 윤석열 정부는 이재명표 예산을 백지화시키려 노력했지만 이재명의 의무화법 추진으로 진퇴양난에 처했습니다. 과연 윤석열은 어떤 선택을 할지 참으로 궁금해지는 현황입니다. 이재명의 지역화폐에 대한 내용 함께 시청하도록 합시다.
이백오십억 정도의 지역화폐 예산을 발행을 했더니 강남에 있던 그 망해가던 전통시장들이 살아났어요. 예, 권리금도 올라가서 동네 주민들 중에 일부는 왜 그런 거 해가지고 권리금 올라가게 하냐 이런 항의를 <laughs> 저한테 할 정도로. 어, 그래서 비어가던 골목이 꽉 차고 어, 망해가던 점포들의 이제 권리금도 생겨나고 그런 걸 실제로 봤죠. 이 경제는 흐름이라고 보통 이제 얘기를 하는데, 아, 지금 제일 우리 경제의 문제는 집중입니다. 계층 간 집중도 있지만 지역 간 집중도 있거든요. 예를 들면 지방보다는 수도권으로, 수도권 중에서도 서울로, 서울 중에서도, 어, 강남으로, 강남 중에서도 특정 지역으로 이렇게 집중되는 게 가장 큰 문제인데, 이거를 조금이라도 완화할 수 있는 게 지역화폐입니다. 우리 동네 돈은 한 번은 우리 동네에서 먼저 쓰자. 어, 그래서 이게 논란도 있었습니다. 어, 뭐 지금도 이, 이 장면을 보시는 분들 기억하시고 또 이 똑같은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 지역화폐를 발행하면 결국 모든 지역이 발행하면 결국 똑같아지지 않냐. 그거는 이론적으로 맞습니다. 이론적으로 맞는데 사실 지역화폐가 가지는 효용은 우리 동네 사람이 우리 동네에서만 쓰면 결국 똑같지 않냐. 그 자체만 효과가 있죠. 집중을 완화할 수 있으니까요. 근데 더 중요한 거는 사실은 수직 이동을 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대형 유통점, 대형 마켓 이런 데로 집중되는 매출을 동네에서 한번 돌릴 수 있는 거죠.
구독과 좋아요는 봄해뉴스에게 큰 힘이 됩니다.